천관 자예 운종 우리 황제 신좌전.
공일등 먼저 빨리 가서 앉아 있어요.
신규 배
삼사양
대축관 좌전관 우전관 진
삼사양 로 삼사양
삼상양
로
좌전관 우전관 서태 집준관 검역 집찬작 주의지 우창주의 이찬수의 외홍관수의 내봉관수의 대축관 대축관 이찬수의 천관 이창관지흘
로
헌찬작 대축관수의 내봉관수의 우전관수의 부거전 대의행 전태래 대축관 이태비수의 초헌관 초헌관 집태헌태 이태비수의 대축관 대축관 전우의 신좌전
로
초헌관 집주 면목금 평신 알짜들이 초헌관 자예 원종 순유리 황제 신좌전. 신규 대 대축관 좌전관 우전관 진
진 로 로
어, 삼상향
로
좌전관 우전관 소태 집중관 검역 집찬자 주의지우창주의 외봉관 수의대봉관 내봉관수의 태축관 태축관 이창수의 초헌관 이창관지혈 허찬작 태축관수의 내봉관수의 우전관수의 목어념. 예, 이것은 지금 패를 올리는 의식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황제한테 옷을 한 벌 드리는 의식이에요.
로. 로.
행 전패례 태축관 이패비수의 초헌관 조헌관 집패 헌패 이패비수의 태축관 태축관 전의 신좌전 조헌관 직교의 면복흥 병신 압지 알자도의 초헌관 강자의 조개 보빌. 지금까지 에, 백을 불러 모시는 에, 관창례를 끝났고요. 또 신께 옷을 드리는 폐백의식이 끝났습니다.